정보화 연구회를 빛내기 위해서 어, 오늘 함께 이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사실은 어, 이 농업인 정보화대회는 사실 요즘 시대가 이제는 어쨌든 에이아이 시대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숭숭대추의 박진입니다. 다음에 아직까지 상품은 나오지 않고 좀 있으면 상품이 숭숭대추라고 <laughs> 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출세, 출세했네. 나는
반갑습니다. 저는 탕정면에서 조그만 농장을 하고 있는 최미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나는 이십 년 돼서
안녕하세요. 저는 저 박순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사십 년 친환경 유기농 농사 짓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둔포면 신범리 어, 코끼리 마늘 재배해서 장아찌를 만들어 팔고 있습니다. 조그만 농장이지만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천면에서 온 백상미입니다. 초보 농부고요. 열심히 지으려고 농사를 하고는 있는데 풀 때문에 지금 엄청 고생하고 있어요. 풀을 없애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인에서 왔습니다. 토마토 농사를 짓고 있고요. 조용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둔포에 살고 킹콩 농장이랑 젖소 목장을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인산 아래서 들꽃 농원하고 있는 조남춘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배방 해경리에서 유기농 포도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홍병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키가 작아서 일어서도 안 보이죠. 안녕하세요. 어, 음봉면 의신에 사는 이민우입니다. 정복해야지.
시장 했잖아요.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인면 신봉리 이구에 사는 조전권이라고 합니다. 블루베리 농사를 조금 짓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더 붙이자면
염치 중방에서, 중방리에서 살고 있습니다. 조장입니다. 앞으로 저 단호박 재배를 해서 돈 좀 많이 벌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저 영인에서 감사 플라워를 운영하고 있는 홍영기입니다. 예, 새로 꽃농장을 좀 운영해볼까 해서 계획하고 꽃을 조금 심어가면서 좀 공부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